안녕하세요. Fandom Funnel 김윤경 대표입니다. 억대 연봉의 편의점 넘버원 회사를 때려치고 퇴사한 이유 궁금하신가요? 여러분도 매일 퇴사하고 싶은 마음으로 심란하신가요? 저도 4년 전 국내 넘버원 편의점의 마케팅 실장으로 잘 다니던 직장을 때려치고 글로벌 넘버원 여성 뷰티 네일팁 회사의 마케팅 총괄 전무로 이직을 했습니다. 이때 가장 큰 퇴사 이유는 한국의 BTS와 같은 글로벌 팬덤 브랜드를 만들어 보고 싶다는 열망 때문이었습니다. 아마 이때부터 제 마음속에 BTS를 롤모델로 하는 브랜드에서의 강력한 팬덤을 만들어 보고 싶다는 큰 목표가 생겼던 것 같습니다. 전 세계가 열광하는 BTS와 같이 한국의 위상을 드높일 수 있는 성공적인 브랜드 사례를 내가 만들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그래서 팬덤이 왜 생기는지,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 연구하고 공부하면서 이 문제를 꼭 해결하고 싶다는 강렬한 목표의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제가 다녔던 네일팁 회사는 미국과 유럽 등 전 세계 국가에서 넘버원을 하고 있는 한국인이 운영하는 글로벌 네일팁 브랜드였습니다. 자체 온라인 매장도 있었고 오프라인 매장도 한 개 갖고 있었고 올리브영 등 다양한 뷰티 매장에서도 판매가 되고 있었으므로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구매 데이터를 결합해서 분석하게 되면 고객이 네일팁을 구매하는 다양한 요소들을 파악하고 이를 상품 개발에도 반영하고 싶었습니다. 한국인이 만든 브랜드가 글로벌 고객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다면 정말 행복하겠다라는 꿈을 갖고 있었죠. 근데 문제는 코로나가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엄청나게 자주 손을 씻고 외출을 하지 않는 상황에서 전 세계 시장에서 네일팁에 대한 수요가 급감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오히려 네일샵을 가지 않는 고객들이 그 대신 네일팁을 구매하기도 했지만 한국 시장에서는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글로벌 넘버원 팬덤 브랜드를 만들겠다는 저의 야심찬 꿈이 그냥 정말 꿈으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너무 슬프고 속상해서 마케팅 커리어를 잠시 멈추고 모두의 연구소라는 교육회사에서 딥러닝 기반의 인공지능 개발을 다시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즉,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gap year를 갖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대부분 30대였던 개발자분들과 함께 6개월 동안 거의 밤잠을 줄여가면서 다시 학부와 석사 때 공부했던 개발 경험을 영끌해서 완전히 몰입해서 인공지능 딥러닝의 원리와 구현 방식에 대해서 공부했던 기간이었죠. 그때 만났던 같은 팀 멤버들과는 지금도 아주 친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엄청난 나이 차이가 나는 저를 소중한 팀 멤버로 잘 챙겨주고 도와줬던 부분들이 정말 큰 감동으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의 좌충우돌 커리어 도전기가 재미있으신가요? 저는 매번 기존 회사가 불만이어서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제 인생에서 계속 나타나는 새로운 아젠다를 달성하기 위해서 회사를 퇴직하고 그 다음 커리어로 점프했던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성숙되지 않은 인공지능 기술을 만났다던가, 물론 코로나를 만났다던가 하면서 모든 것이 뜻대로 되지는 않았지만요. 이렇게 다시 개발자로 돌아가서 gap year를 갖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는 어떤 커리어로 전환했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다음 편을 기다려주세요. 29년간 과감한 도전과 모험으로 점철된 저의 퇴직 여정을 공유해드립니다. Fandom Funnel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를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